네, 이번 시간은 시니어 산업 세 번째 시간으로서 첫 번째 시간 시니어 용품 산업, 두 번째 시간 시니어 식품 산업에 이어서 시니어 로봇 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3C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마케팅에서 많이 배우셨을 겁니다. 3C라 하면은 customer, competitor, company 세 가지를 우리가 분석하는 걸 말하는데, 요즘에 3C는 새롭게 customer, 고객이 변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쟁사가 변하고 있는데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환경의 변화. 특히 작년부터 불어닥친 코로나로 인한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는 쓰나미 같은 이 변화에 이제 대응하지 못하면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다. 저는 그런 면에서 이 로봇 산업에서 이 환경의 변화가 앞으로 쓰나미 같은 시니어 산업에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시니어 로봇 산업의 먼저 개념을 살펴보겠는데, 먼저 로봇의 역사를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우주소년 아톰이라는 그 일본 만화 영화, 그 다음에 우리나라 로봇 태권브이, 그 다음에 이렇게 영화에서 로봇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마치 공상과학이나 이런 영화 속에서 화면으로 보던 이제 로봇이 이제는 우리 현실에 너무나 가깝게 다가와 있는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로봇이란 말을 최초로 도입하신 분은 바로 체코 극작가 카렐 차페크가 1921년 희극 로섬의 만능 로봇이라는 곳에서 처음 로봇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답니다. 이때 이 작품에서 로봇은 인간과 똑같이 정신노동과 육체노동을 할 수 있지만 인간의 정서나 영혼은 갖지 못하고 인간의 소모품으로 대비되는 형태로 로봇이 이제 처음으로 우리 인류의 역사에 등장한 게 약 100년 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니어 로봇 산업의 정의를 보면은 로봇 산업이라는 것은 로봇 완성품 및 관련 소재, 부품, 소프트웨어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산업을 의미하고, 로봇 산업은 소재 및 부품 기계, 전자, IT 등의 산업이 융합된 특징을 보유하고 있으며 오늘날은 제조업의 서비스, 컨텐츠 등 다양한 분야를 포함하는 산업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학습할 시니어 로봇 산업이란 무엇이냐? 시니어의 노화의 진행에 따른 불편함 해소 및 안정적 생활 지원 등을 보조하거나 개인의 신체 및 심리 상태를 파악하며 고령자 본인을 포함하여 고령자 가족과 간병인을 도와 고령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로봇을 말한다. 굉장히 말은 복잡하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신체적, 인지적 모든 심리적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기능을 본인이 원하는 기능으로 그 불편을 해소하는데 이 로봇이 도움을 주는 산업이 바로 그걸 통해서 고령자의 어떤 삶의 질을 개선하고 가족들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시니어 로봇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니어 로봇 시장을 분석을 하게 되면 시니어 로봇 시장을 우리가 크게 촉진 요인과 저해 요인으로 봤을 때 수요와 환경, 기술 측면에서 봤을 때 다 살펴볼 필요는 없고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요는 우선 건강 증진에 대한 욕구 증가, 그 다음에 높은 수준의 어떤 그 가정용 의료기기 시장 등 이런 고령화 사회 수요층이 증가하고 있는데, 반대로 저해 요인을 보면은 노령화 사회에 대한 경제적 비용 증가, 그 다음에 산업 육성에 필요한 전문 인력이 아주 부족한 것이 또 수요의 어떤 저해 요인이 되겠습니다. 또한 환경 측면에서 보면은 사회경제적 비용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초고령화 사회 진입 등이 촉진 요인이라면, 저해 요인으로는 국가 차원의 의료용 로봇 기술 육성이 미흡하고 높은 판매 가격 이런 것들로 양적 확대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기술 측면에서 보면은 아직까지 우리가 이제 그 기술에 대한 어떤 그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IT 및 생산 기술을 보유하는 어떤 촉진 요인이 있는 반면에 저해 요인으로는 전문 의료용 로봇 같은 경우에 해외 의존도가 높아서 기술 경쟁력이 또 부족한 것이 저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로봇 시장이 미성숙한 진입 단계지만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실버복지 분야의 핵심적인 어떤 블루오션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니어 로봇 산업의 특성을 보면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다품종 소량 생산. 로봇은 일반적으로 대당 가격이 비싸고 굉장히 출하 대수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기 때문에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맞춤형 생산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파편화 세분화된 시장으로서 이 로봇은 각각 특정 용도를 위한 전용 제품들이 제작되고 있어서 한 번 제작해서 대량 생산할 수 없고 파편화 세분화된 이런 시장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시니어 로봇 같은 경우는 이 로봇이 제품으로서의 특성뿐만 아니라 시니어의 일상생활 지원, 의료 지원 이런 것들에 대한 서비스 연계 기능들이 주어져야만 실질적으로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봇 산업을 분류할 때 우리가 크게 분류하면은 제조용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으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서비스용 로봇은 전문 서비스용과 개인 서비스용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로봇 산업 보면은 주로 제조용 로봇 시장이 크게 발달이 되었다면 최근에 지금 2010년 후반부터 이제 서비스용 로봇, 특히 서비스용 로봇에서도 과거에는 전문 서비스용 중심에서 이제는 개인 서비스용, 특히 개인 서비스용에서 시니어 대상의 시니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발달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세부적인 내용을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산업용 로봇에서는 먼저 산업용 로봇은 우리가 제조업이나 전공정, 제품 출하 작업에 적용되는 로봇과 관련된 산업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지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현대자동차 울산 그 현대자동차 생산 라인을 27명의 노동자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로봇을 투입을 하게 되면 노동자 25명이 필요 없이 2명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제 특히 이게 로봇, 산업용 로봇이 많이 등장하게 된 것은 고도의 어떤 인건비, 그 다음에 또 사람은 여러 가지 어떤 그 에러가 발생할 수 있고 또 뭔가 여러 가지 뭐 노사분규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생산의 차질이 있지만 로봇 같은 경우는 그런 아무런 그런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많은 그 지금 대기업들이 특히 우리나라에서 산업용 로봇을 많이 들어왔는데 특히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갑작스런 어떤 이런 긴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이러스나 이런 그 여러 가지 리스크에 전혀 대응하지 않아도 되는 산업용 로봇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반도체 공정이나 이런 데 무인화 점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산업용 로봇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로봇이 이렇게 점점 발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산업용 로봇의 발전 현황을 보면은 이게 1980년대 일본에서 처음 그 생산용 산업용 로봇 시장에 나왔던 스카라라는 모델입니다. 이것은 이제 부품 조립이라든지 이런 것을 선택적으로 예를 들어서 조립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로봇 팔 기능 정도로 해서 다양한 어떤 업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업무에 주어진 형태만 하고 실질적으로 생산량도 굉장히 빠르지가 않아서 사람을 대체하는 것으로서 특정 어떤 형태의 효과를 많이 보지 못했던 형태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parallel 형태로 어떤 병렬 형태로 시스템 제어를 통해서 생산성을 늘리는 parallel 형태를 갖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직선 형태, 리니어 형태로서 선형 형태로 어떤 플랫폼 형태의 한개 라인을 책임지는 이런 형태의 산업용 로봇으로 발전했다가 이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로봇들은 대개가 어떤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구부러지지 않은 그야말로 기계적인 움직임을 했다면 이제 여기 하단에 있는 것들은 이제 실질적으로 관절이 구부러지고 여러 가지 다관절 기능을 가짐으로써 다양한, 예를 들어서 제품도 운송도 하면서 포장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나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산업용 로봇이 발전되어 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산업용 로봇이 더욱 진화해서 거의 이제 최근에는 이게 handler라는 지금 로봇인데, 이 로봇은 실질적으로 직접 이렇게 모든 것을 물건을 직접 박스도 나르고 사람처럼 관절도 구부리고 움직일 수도 있고 이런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생산성을 높이는 이런 형태의 이제 재고 물류를 관할하는 이런 핸들러라는 이런 산업용 로봇이 이미 산업 현장에서 이미 굉장히 많이 보급되고 있고, 특히 2017년 이후에 이런 물류용 로봇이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또 아마존과 같은 기업에서는 이 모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마 그 마트 같은 데 가면은 굉장히 많은 짐을 사람이 이렇게 레카로 나르거나 이렇게 하는 것들을 봤는데, 지게차나 이제는 아마존의 대부분의 물류 창구는 이 밑에 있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작은 로봇이 모든 것을 선반에 물건을 진열하고 옮기고 이렇게 스캔하는 이런 기능까지 갖추는 물류용 로봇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시장인 전문 서비스용 로봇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서비스용 로봇은 우선 특정 시설 및 목적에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로봇 생산 산업으로서 의료용이라든지 아니면 재난지원용, 건설용, 물용, 최근에 이제 국방용까지 해서 심지어 중동전이라든지 이런 사막전에서는 실질적으로 미군이 뭐 어떤 작전을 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으로 로봇이 먼저 현장에 투입이 돼서 작전을 수행하는 이런 형태로, 또 의료용 같은 경우는 왓슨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해서 로봇팔 로봇 수술로 인해서 이제 사람보다도 더 사람들이 더 신뢰하는 이런 것들이 전문 서비스용 로봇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문 서비스용 로봇 시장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뜨고 있는 원격 의료 로봇 비타입니다. 원격 의료 로봇 비타는 직접 환자가 병원에 내원하지 않고 이 원격 로봇을 통해서 원격 진료를 통해서 의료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이런 것들인데, 현재 UCLA 메디컬 센터라든지 다양한 곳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지금 원격 의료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 아마 우리나라도 앞으로 법 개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활성화될 것으로 봅니다. 또한 또 치매 방지 로봇, 실봇 같은 것을 통해서 이렇게 치매 환자들과 직접 게임을 하고 교류함으로써 17개 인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간단한 대화를 하면서 치매 환자들의 우울증이나 이런 것을 해소하는 인지 기능을 도와주는 이런 전문 서비스용 의료용 로봇이 굉장히 지금 많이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문 서비스용 로봇으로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나이가 들면은 근력이 아무래도 좀 부족한데, 이 근력 로봇을 자기 뭔가 하체 근력이나 상체 근력을 도와주는 리워크라는 근력 보조 로봇 같은 것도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로봇슈트, 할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외골격 로봇이라고 하죠. 이것을 일본에서 개발이 돼서 지금 유럽연합에서 의료용 로봇으로 인정되어서 약 300여 개 일본 병원에서 지금 사용될 만큼 굉장히 지금 그 반응이 좋은, 특히 시니어들처럼 근력이 약한 사람들이 수술이나 아니면 본인의 장애가 있었을 때 이 의료 외골격 로봇 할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젊음을 되찾는 이런 형태로 삶의 질을 높이는 형태로 전문 서비스형 로봇이 시장이 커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개인 서비스형 로봇입니다. 개인 서비스형 로봇은 우리가 가사 지원이라든지 헬스케어라든지 정보 제공 등, 과거에 우리가 로봇 시장 하면은 주로 생산 로봇, 그 다음에 또 그 중에서도 서비스용에서도 전문 서비스용인데 최근에는 이제 약 몇 년 전부터 개인 서비스형 로봇, 특히 시니어 시장을 통해서 시니어의 가사 지원이나 헬스케어 이런 쪽에 생활 지원용 로봇이 굉장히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최근에는 또 시니어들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여가 지원용 로봇으로 뭐 오락용 로봇이라든지 애완용 강아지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개발이 되고 또 시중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이제 로베어라고 일본의 이제 간병 로봇인데, 아무래도 지금 그 간병 시장, 여러분들이 또 요양산업을 저하고 학습했던 내용에서 보면은 우리가 요양시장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요양 대상의 그 후기 고령자들은 많아지는데 요양 대상자를 돌봐야 될 간병인들의 숫자는 줄고 있어서 그 부족분을 해결하는데 필요한 것이 바로 로베어 같은 간병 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간병 로봇이 일본에서는 지금 이미 활용이 돼서 많은 간병인들의 역할을 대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이동이 좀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에게 어시스트 워커 같은 이런 것을 통해서 노인들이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시장들도 많이 지금 그 개인 서비스용 로봇으로 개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 서비스용 로봇으로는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뭔가 그 소프트뱅크에서 개발한 나오라는 이 아주 한 50cm 정도의 작은 그 로봇인데 실질적으로 자폐 어린이를 돕기 위한 교육용 로봇으로 개발되었으나 현재는 세계 여러 그 노인 관련 기관에서 연구 및 교육용, 그 다음에 치료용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IBM에서 메라라는 이 그 로봇 같은 경우는 혼자 사는 노인의 일상의 행동 같은 경우를 냄새나 소리 등을 감지해서 위험을 알려주고 해서 노인들의 어떤 그 생활 습관을 파악해서 노인의 긴급사항을 해결해주는 이런 형태의 개인 서비스형 로봇도 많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이미 우리나라 지자체에서도 IBM 메라 같은 이런 개인 서비스형 로봇을 독거노인에게 일부 지금 파일럿 테스트로 해가지고 지금 제공해서 노인들의 삶의 질, 그 다음에 리스크를 관리하는 쪽에 많은 효과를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니어 로봇 산업의 전망을 보면은, 우선 로봇 산업의 전망을 보면은 산업용 로봇 시장이 이렇게 계속해서 해마다 14% 증가될 만큼, 특히 그 중에서 물류 로봇, 특히 물류 로봇에서는 AI형 로봇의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국내 로봇 시장만 보면은 제조 로봇이 우리나라는 지금 2018년 대비 2023년에 거의 2배 정도 제조 로봇 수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로봇 산업 시장 규모는 약 한 3배 정도 늘어날 만큼 우리나라의 또 로봇 시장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성장 속도가 빠르고, 또 지금 세계에서 지금 약간은 지금 우리가 앞서 나가는 시장은 아니지만 최근에 무섭게 추격하면서 로봇 시장도 우리가 지금 선진 대열에 들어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니어 로봇 산업의 전망이 앞으로 계속 밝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표로서 이제 보통 우리 이제 CEO들의 의견을 물어보면 CEO들이 보통 어떤 우리가 코로나 같은 이런 락다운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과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CEO들이 이렇게 빨간 곡선처럼 이렇게 움츠러들고 해서 여러분들 글씨가 잘 보일지 모르는데 되게 이렇게 retire, 아예 이 시장에서 물러나거나 아니면 reduce 이렇게 줄이거나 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그 세계적인 CEO들의 앞으로의 시장의 전망을 물어보니까 오히려 이 락다운 현상이 일어났을 때 오히려 이것을 새로운 기회로 보고 오히려 과거 형태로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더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더 rescale, 더 예를 들어 scale up 해서 새로운 분야로 도전하는 영역들이 훨씬 이렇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CEO보다는 오히려 이 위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 그 계기가 삼은 것이 바로 이 로봇과 같은 digital transformation으로서 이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CEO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앞으로 로봇 시장이 훨씬 더 비전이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ICT 활용한, 결국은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 ICT를 활용한 앞으로 로봇 시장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봇 중에서도 특히 스마트 케어, 노인들의 안락한 삶을 위한 스마트 케어 로봇 시장이 앞으로 좀 개인적으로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2021년도 스마트 헬스케어 경기도 온라인 세미나에서 제가 이제 자료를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 활성화되겠다는 배경을 보면은, 소셜 로봇의 등장 배경을 보면은 앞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좌측에 있는 그래프가 바로 후기 고령자, 후기 고령자, 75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점점점 늘어나는데, 문제는 우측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은 간병을 해야 될 간병 대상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노인들을 돌봐야 되는 돌봄 로봇, 이 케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후기 고령자들은 많아지는데 간병인의 숫자는 줄기 때문에 소셜 로봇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소셜 로봇이 앞으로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우리가 소셜 로봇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AI, IoT, 클라우드 등을 접목해서 사람과 교감하는 감성 로봇을 우리가 소셜 로봇이라는데, 소셜 로봇은 여기에 보시면은 생활지원 로봇이라든지 교육용 로봇, 돌봄 로봇, 그다음에 엔터테인먼트 로봇, 이런 안내 로봇을 다 소셜 로봇이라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스마트 케어 로봇과 관련된 것은 바로 돌봄 로봇이 되겠습니다. 돌봄 로봇이라는 것은 우리 시니어들의 정서적, 인지적, 육체적 이런 도움을 주는 이런 로봇을 우리가 소셜 로봇 중 우리가 통상적으로 돌봄 로봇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돌봄 로봇의 기능적 특성을 보면, 돌봄 로봇 하면은 여러분들이 고령층의 육체적, 정서적, 인지적 측면에 도움을 주는데, 좌측에 있는 것이 소프트뱅크에서 개발한 페파라는 대표적인 우리 이제 그러니까 스마트 케어 로봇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우측에 보면은 파로라는 또 동물과 같은 형태의 노인들이 그 애완용 동물로 이렇게 안고 정서적, 인지적 치료를 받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돌봄 로봇을 통해서 노인들이 육체적, 정서적, 인지적 도움을 받는데 굉장히 효과를 봤다는 그런 보고서들이 많이 나오면서 우리가 ICT 활용한 스마트 케어 로봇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지금 배달의 민족에서 지금 현재 일부 식당에서 이렇게 배달 서비스를 하는 그 배달 로봇을 이미 활용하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도 일부 여러분들이 가셨던 레스토랑 이런 곳에서 이걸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또 강서 그 사회복지관이나 이런 곳에 보면은 리쿠라는 이렇게 앉아있는 로봇을 통해서 노인들에게 안내도 하고 노인들과 이렇게 정서적 교감을 하는 이런 것들이 이미 지금 이천 사회복지관이라든지 이런 곳에 몇 곳에 배치가 되어 있어 노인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과거에 이제 사람이 안내하고 사회복지사가 안내하던 것을 로봇이 안내해서 로봇과 인간이 교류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시니어 복지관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표적인 ICT 활용 스마트 케어 로봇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인터넷이나 이런 기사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바로 이 효돌이라는 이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 로봇은 한복이나 이런 그 다양한 옷을 입고 노인들과 일상적으로 대화하고 여러 가지 교류할 수 있는 건데 2009년도에 설립되어서 부모님을 위한 AI 반려 로봇으로 아예 이름이 부모사랑 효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금 지자체에서 많은 지금 독거노인이나 아니면 필요한 노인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대여하거나 노인들에게 공급해 줌으로써 노인들의 외로움, 이런 또 케어, 또 자식들과의 어떤 교감을 하는 것들로 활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지금 최근에 지금 논문도 효돌이를 활용한 뭐 시니어의 정서적 그 효과 이런 것들의 논문들이 많이 발표될 만큼 굉장히 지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로봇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돌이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상관리부터 시작해서 치매 예방 프로그램, 뭐 시니어 컨텐츠, 음성 메시지 전송 등 다양한 한 열 몇 가지의 기능을 이 인형을 통해서 사람이 교류하면서 노인들과 하는데 노인들이 마치 손주를 바라보듯이 하는 그런 정서적 교류를 통해서 치매의 어떤 인지지원 기능도 개선도 되고 또 노인들의 우울증도 개선해주는 효과가 많다고 합니다. 자, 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파로죠. 이 파로는 일본에서 2017년에 이제 치료 로봇으로 개발되어 가지고 지금 2005년도에 상용화돼서 지금 2017년도부터 치료 로봇으로 지금 개발되어서 알츠하이머 이런 환자들이나 이런 곳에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노인들이 그 애완용 동물을 키우고 있지만 여러 가지 건강상 문제, 그 다음에 뭐 감염 문제, 또 돌봄 문제 때문에 어려운 것을 이 파로라는 동물 그 로봇을 통해서 많은 지금 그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약 6,000달러에서 8,000달러로 약간 비싸서 좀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은 실제로 그 많은 곳에서 효과가 있어서 이미 지금 독일이나 이런 그 유럽 각국에서는 파로를 지금 그 노인들에게 대여해 주는 것을 우리로 따지면 건강보험 같은 곳에서 비용을 대여해 주는 이런 법까지 통과될 만큼 지금 파로로 인한 그 노인들의 정서적 지원의 효과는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또 유럽이나 이런 서구 시장에 보면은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나오와 이 페퍼는 똑같은 뭔가 소프트뱅크에서 지금 개발된 로봇으로서 페퍼는 약간 좀 규모가 크고 나오는 이제 좀 적은 사이즈지만 노인들과 교류하면서 노인들의 어떤 감성을 터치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많이 서구 시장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 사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ICT 활용 스마트 케어 로봇의 활용 성과는 뭐 여러 가지가 아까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특히 페퍼를 통해서 노인들의 어떤 인지적 기능, 정서적 우울증 기능들이 개선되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덴마크나 독일, 영국 이런 곳에서는 지금 건강보험, 우리로 따지면 요양보험을 통해서 이런 비용을 도와주는 형태로 지금 많이 노인들에게 페퍼를 통해서 노인들이 정서적 인지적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지원법이 통과되고 있는 사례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페퍼를 통해서 노인들이 방문한 곳에서 이렇게 로봇이 안내하면 우리는 오히려 노인들이 반감을 가질 것 같은데 오히려 노인들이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면서 훨씬 더 사람이 안내할 때보다 오히려 여러 가지 몰입도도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지금 대부분의 서구의 지금 서구나 일본의 노인 관련 시설에서는 오히려 사람이 안내하는 것보다 페퍼 같은 로봇이 안내를 하는 것으로 지금 탈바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ICT 활용 스마트 케어 로봇을 통한 돌봄 로봇 실효성 확보 방안에 대해서 5가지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돌봄 로봇의 실효성 확보 방안으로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로봇 포함해서 다양한 디지털 기기가 활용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소개를 한 것은 로봇만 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로봇과 연결된 다양한 디지털 기기 이런 것들을 시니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제공될 수 있도록 좀 더 여러 가지 플랫폼 형태의 시설이 확충되어야 될 거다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이 돌봄 로봇의 ICT 활용의 스마트 매니저. 결국은 이런 아무리 좋은 돌봄 로봇이 있다 하더라도 시니어들이나 노인들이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중간에 로봇과 시니어를 매개해주는 우리가 스마트 매니저라는 약간 젊은 층들을 많이 양성해서 노인들이 쉽게 이 돌봄 로봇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양성하는 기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인종합복지관 등 이런 곳에서 다양한 어떤 허브 형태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 몇 개의 허브를 만들어서 거기에 가면은 이렇게 시니어 돌봄 로봇, 케어 로봇을 체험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여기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많이 만들 필요가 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사회복지사, 지금까지 사회복지사들은 우리 시니어들, 노인들과 함께 정서적 교감을 하고 여러 가지 행정적 지원을 하는 것이 주였다면 이제는 사회복지사들이 직접 이런 스마트 케어 로봇이나 이런 것들을 ICT 활용한 이런 기술적인 로봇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같이 역량을 키워야만이 이런 것들이 같이 활성화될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문화에 맞는 돌봄 로봇 개발 및 앞에서 말씀드렸던 효돌이 같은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경우 되게 사람 형태의 로봇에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딱딱한 어떤 기계 형태보다는 사람 형태의 로봇, 이런 형태의 로봇을 갖는다. 아까 그 우리나라의 문화에 맞는 그런 로봇을 개발해서 더 앞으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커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곧 시니어에 이제 저도 이제 곧 노인이 되어서 이제 이런 스마트 케어 로봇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래도 이런 시장들이 앞으로 활성화된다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개인적으로는 저런 애완용 로봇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키우면서 또 노년을 같이 동반자를 하는 것도 하나의 상당한 어떤 도움이 되는 여가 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로봇 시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래의 로봇 시장의 어떤 그 혜안을 느끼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